제가 긴 얘기 할 수 없으니까 ChatGPT한테 성경만을 유일한 권위로 삼고 성경만을 따르는 성경 신자의 입장에서 프란치스코 교황의 문제점은 뭔지 종합 정리해서 나한테 알려줘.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교황의 치명적인 오류, 그거를 정리를 해서 제게 줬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 이런 성경 신자들의 입장에서 프란치스코 교황은 신학적, 교리적, 실천적 측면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객관적인 자료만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경보다 교황의 권위를 높인다. 그러니까 이 성경이 최종 권위가 아니라 교황의 결정이나 교황의 말이 성경보다 더 높은 최종 권위라는 것. 이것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카톨릭 교회 교리는 교황의 무오류성을 주장합니다. 말하거나 결정하거나 하는 데 있어서 교황은 오류가 하나도 없는 그런 존재다. 여러분, 이것처럼 비성경적인 말이 어디가 있습니까? 성경은 뭐라 그러냐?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 삼위일체 하나님만 완전 무결하고 오류가 없는 그러한 존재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교황도 똑같이 여자의 태에서 나온 한낱 인간에 지나지 않아요. 어려서부터 애기부터 자라면서부터 죄 짓고 죽는 순간까지 죄 져요. 죄를 지는 이런 인간이 무오하다고 이걸 이야기하니까 이게 가장 큰 잘못이라고 ChatGPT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